아, 왜 얘랑이에요?
아, 진짜 싫다.
진짜. 아,
나도 싫어요. <laughs>
근데 이거 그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딱 잡히는 거 아니에요, 배?
그러니까 떨어지면 안 돼요. 이해가 잘 안 되나 본데요.
미안.
이게 떨어지면 안 돼요.
알았다.
알겠죠?
인사부터 다시.
네.
셋, 넷.
안녕하세요.
sidusHQ. 나부터. 나부터 한다. 나부터 한다고.
<laughs> 너무 좋은데.
sidusHQ 연습생 박선호.
위에화 연습생 조승연입니다. 사과 지 지마.
떨어.
준비하고. 시작하겠습니다.
야, 뭐야, 시작한 거야? 아!
아, 자, 내가 형을 이렇게 조정할게요.
다시.
오, 그렇지.
좋아, 좋아. 그래서 안 된대, 안 된대.
안 된대요. 자, 다시.
오케이, 다시 날
자, 오케이.
조종해줘. <laughs> 야, 내 눈에 사과 들어간다. 내 눈에 사과 들어간다고.
아, 떨어지면 못 먹잖아 이거.
아, 먹어도 돼, 먹어도 돼. 깨끗해. 다시. 야, 시간 없다. 시간 없다, 시간 없다. 괜찮다.
시작. 눈.
<laughs> 왜 내 눈에 사과를 넣냐고. 야, 내가 여기서 귀야. <laughs>
나도 긴데.
여보세요?
들려요?
여보세요? 야, 네, 잘 들려요.
들려요? 턱, 턱.
야,
잠깐만, 잠깐만. 나 볼 왔어요. 눈 왔고, 목 왔고.
여기서 내가 목 왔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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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붙었어?
그래서 또 배 떨궈야지. 배, 배 거기 말고 배, 배, 배.
아니, 날 왜 찔러?
아, 배를 아니 누가 진짜.
아이. 인사드리자.
하나, 둘, 셋.
국민 프로듀서님 사랑합니다.
감사합니다. 와, 혼자만 하고.